이거 외곽 돌면서.
아, 진짜.
여기도 있어봐, 여기 있어봐, 여기 있어봐. 아이고, 바로 앞에 있었네. 몇 등이지? 6등인가?
모르겠어요.
6등이네.
맞아, 이 팀도 죽었어.
진짜 무서워서 구독 가자. 아니 이 사람, 아니 이 사람 나만 총 없어.
해봐요.
하나 깨졌다. 부착 까비.
아, 여기 20피, 20피. 집안에.
이리와 이게.
리얼, 리얼, 리얼.
좋습니다.
조합은 좋은데 총이 쓰레기네.
스캔해드림.
예. 2층.
어우 shit the fuck what the fuck. 늙고 병든 태물한테 죽었다.
와, 제만한테 죽어서 좀.
아니 이름이 늙고 병든 태물이. <laughs> 좀 맞아.
안 하면 맞지 않아.
끝.
예.
그래. 개피. 하나 다운.
이거 푸시할게요. 뭐요? 이거 오른쪽 방에 그 어디냐? 이쪽.
여기. 내 쪽에.
뭐, 모르겠지만요.
나이스.
아, 코앞에 보급 떨어지긴 했는데. 로방이다.
그걸로 빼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스핏파이어?
파이어.
제가 싸워도 될까요?
쓰세요, 쓰세요.
없어졌는데?
우리 저거 들었나 본데요?
아, 이런.
여기, 여기.
밑에 호라이즌. 종현님 조심해요. 올라오세요. 안 되면 올라와.
아, 안 돼, 안 돼!
내가 잡았어.
개피, 완전 개피! 와, 램페이지 조준 안 할까, 개피야. 얘 회복이요? 아! 회복 다 했어요, 레이스.
올라가네요? <laughs> 생존기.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아.
아. 빠져봐.
나 빡게?
페이지로 빠져봐. 어, 뭐야?
아이고.
크레이브다.
아.
와. 중앙 터는 중.
네, 스나 있어서
윗각 이미 먹혔나? 아, 먹혔다. 여기 있다.
보고 있네요, 저희. 이거 이러면은 그냥 빠르게 나무 쪽 빼봐도 양각 잡힐 것 같은데 이러고.
아, 버티는 게 맞나? 이거 뺀다고 해서
아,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빼야 돼. 내리죠.
나무에 내렸을 텐데. 일단 가봅시다.
내렸는데 이러고 있으면
어, 뭐야.
개피야, 잡았어.
멈췄어? 아, 돈 못 쳤다. 미안해.
어, 괜찮아. 내가 해볼게.
2대2야, 2대2야, 2대2야.
하나 잡았어. 1대1 해줄 수 있어?
하울님 힐부터, 하울님 힐부터.
어, 힐한 중.
여기 개피 개피 개피! 진짜 개피 여기.
응, 내가 해볼게.
젓갈한다, 이거.
아, 저기 환각 확 친다 여기.
어나도 왔어, 어나도 왔어, 어나도 왔어.
그냥 밀게, 그냥.
하울님 도망가, 그냥. 하울님 도망가.
어, 오케이.
도망가야 돼 이거.
도망가, 그냥.
그냥 그냥 도망가야 돼 이거 도망가야 돼.
밀고 한 바퀴 돌고 와, 그냥.
오케이.
우리 김하울 선수가 아까 여기 한놈만조진다 팀 아래쪽 발사구역에서 교전을 하다가 지금 뭐 양각이었는지 좀 빠르게 정리가 되고 빠진 것 같고요.
어, 앞에 있다.
그 제가 방갈이랑 같이 하고 있어서
이쪽에.
어우, 씨.
걸렸어요.
못 산다, 이건.
16등은 할 수 없어. 나 존버라도 할 거야. 꺼져!
이거 외곽 돌면서
하하, 진짜 할게. 남들아.
제가 솔랭에서 존버 하나 잘하거든요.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믿을게요.
안 보입니다. 김하울 선수. 네, 아, 야, 여기 카파 상태도 <laughs> 일감인데 혼자 남아서 마음이 아프네요.
킬 포인트도 3포 있어가지고 할만할 것 같은데.
진짜 그냥 버텨서 5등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바로 앞에 보색. 오늘의 주제, 신은 과연 존재하는가? 내가 5등 하면 신은 있다.
일단은 나 자신 믿으시죠?
자신? 오케이.
나 자신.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가. 이러면은, 저기 끝에 쪽 그냥, 버텨.
응. 여기?
거기 버텨.
아, 오케이. 이 개새끼야!
아직 못 봤어, 아직 못 봤어, 아마. <laughs> 하님, 어깨를 펴고 가슴 펴고 하늘 딱 쳐다보면서 가셔야지.
에? 네.
바닥 쳐다보면은.
옛날 PTSD 와가지고 3대1로 맞은 적이 있어가지고, 너무 무서워요. 공포 게임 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있어봐, 여기 있어봐, 여기 있어봐. 아이고. 바로 앞에 있었네. 몇 등이지? 6등인가?
모르겠어요.
6등이네.
그런데 이 팀도 죽었어.
진짜 무서워서 아우 예.
아, 저 여기서 리피터 견제하는 중 지금.
아, 오케이. 스캔 5초? 붙는다. 레이스 개피, 레이스 크랙. 지붕이 크랙.
밀어봐, 밀어봐, 와봐, 와봐.
이거 밀자.
다시 한번 하고 갈게.
가는 중.
마지막으로 하고 갈게.
제가 반대쪽으로 들어갈게요.
네.
됐다. 앞쪽을 밀자, 앞쪽을 밀자, 앞쪽을 밀자.
나 그러는 중. 스캔 해줄게. 먼저 들어가지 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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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뒤에서 좀, 오케이.
잡았어, 다 잡았어.
살리면 바로 살려야 돼요.
오나?
네, 여기 앞에까지.
나 밥 먹는 중.
온다. 이거 가죠.
가자. 있어, 발구도 있어. 한 대. 개피, 찐피.
하나 기절.
확해.
오케이, 나이스.
걔네 두 명이잖아. 빨리 밀어보자. 할 거면.
여기 한번 여기 오른쪽 발소리 났거든요, 방금.
활. 근데 거기 칼리버니 조심해야 되는 게 원하다고 활 쏘는 거야. 아까 걔네들. 두 명인 애들 다른 데로 갔어.
아, 저 회복 좀.
밀어야 돼. 어쩔 수 없어. 가자.
오케이. 일단 여기로 가자, 그러면. 아픈데. 우리 종해님 피 먹는 중, 칼리버님.
네, 저 회복 좀.
차지야, 이번엔. 빨리 와봐. 하울님이랑 나 먼저 찍는다.
네.
스캔 한번 했어.
내려왔다.
바로 내려갈 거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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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려가는 건 해봐야, 여기 끝에 쓸 수 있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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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각 나와, 샷각 나와.
시간 되나? 시간 안 된다, 이거.
내려봐, 그냥. 내려와봐, 내려와봐, 내려와봐.
발키리 crack. 발키리 다운. 종이님 와줘야 돼.
오케이, 디비전.
어?
혼자.
아까비.
아, 저도 다운, 다운.
아.
공도가 다운.
Girls impolite in the club every night. That's how it goes when you Hollywood perfect.